자, 다 챙겼습니다. 갑시다. 오늘 다 조지러 갑시다.
그러니까 세 마리까지 왔는데.
아, 끝났어요, 그게.
예?
갑자기 할맘이 뚝 떨어지네. <laughs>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세 자리 오늘. 아, 좋아요. 와, 한치입니다. 우와, 내 앞으로 왔어요.
바보야.
미치겠다. 아, 저 김칫국. 제주 맛집이야? 아, 오늘은 고등어 회입니다. 고등어 회. 비빔면. 입질이다. 입질입니다. 입질 왔습니다. 입질알이었습니다. 입질알. 입질이 내랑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아, 다음 주는 어느 배를 부시러 가지? <laughs>
너는 못할 때 미리 얘기해라, 나한테.
바보낚시.
야미.
네, 네, 수고하세요. 망고 스무디. 아, 이분은 도착했어요. 따라따따, 어디 있을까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이? 어이? 몰라요. <laughs> 따따따따. 감독님 하나씩.
아니 이거를 먹는 거야 지금?
아니, 집에 가서 드시라고. <laughs> 하나씩 뜨고 가세요. 예, 예.
오늘 어디 배 타는데요?
세븐.
세븐.
예.
저 끝에 있어.
아, 알겠습니다. 예, 많이 잡으세요.
원래 많이 잡으라는 소리는 하면 안 돼요. 약간 미신?
아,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워낙 좋아서 오는데 뭐 소풍 오는 기분으로 왔어요. 자, 오늘은 네, 세븐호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뉴진조 그 풍이.
그러니까 세 마리까지 왔는데.
아, 끝났어요, 그게.
예? 예?
그게 끝났어요.
그게 끝났다고요?
<laughs> 아니, 안 됩니다. <laughs>
예, 전날 탔던 배 풍이 바닥에 걸려가지고 결국 회수하지 못하고 조기 입항했습니다. 영상은 업로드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어요.
여기 자리 엄청 좋네요. 다음에는 여기 딱 무조건 들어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예약을 해야 돼요. 일찍 예약하세요.
네. 오늘 세븐호입니다. 네, 세븐호고요.
제일 좋은 자리는 7번이에요, 7번. 혼자 오실 때 7번이 제일 좋아. 14번이 제일 안 좋고.
7번. 그거 돌돔 꽝 쳤는데.
예? 그러니까 돌돔 떼지, 돈.
7번에서. <laughs> 아, 개인 이렇게 아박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고, 좋은 거는 이렇게 어탐기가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예, 두치입니다. 두치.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
진도가 안 나간 거야.
아, 예.
본 지 얼마 안 됐지만.
예.
저 어제 세 마리 잡은 사장님입니다.
아, 네.
<laughs>
할 때부터 봤는데 너무 구수해가지고.
아, 맞아요.
다른 사람이
<laughs> 얼굴 나가도 됩니까? 아, 맞아요. <laughs> 조금 올릴게요. <laughs> 이때까지 맨날 요렇게 딱 낮춰놓고 찍거든요, 제가.
요 정도만.
구독자 두치님이십니다. 와이프분이시고요. <laughs> 오늘 너무 반갑네요. 아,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선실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어군 탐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3D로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는데 잘못 건들면 안 되니까. 뒤에 화장실 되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오늘 장원하십시오. <laughs> 시간은 네, 5시 30분 제주 2부대에서 출항합니다. 더 중요한 거 여기 보시면 네, 와이파이가 돼요. 와이파이가 돼서 오늘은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먹을 게 엄청나게 많네요. 와. <laughs> 배가 빠릅니다. 다른 배들에 비해서 빠른 것 같아요. 제일 인기 자리는 네, 우연후비 7번 자리. 여기 보시면 네, 의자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리가 너무 탐납니다. 자연하고 우연, 선수가 너무 좋았어요. 저는 15번 맨 윗자리입니다. 죽었다고 봐야죠.
어제 잘 나왔습니까? 어제?
어제 많이 못 잡았어요. 우리 장원 75마리.
와, 겁나 많이 잡았네요.
네.
<laughs>
벌써 못하잖아. 못 잡은 사람이 한 40마리 잡은 것 같아요.
와, 많이 잡았네요.
카메라 가까이 들이대셔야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날이 빨리 어두워진다 했더만 선글라스 끼고 있었네요. 야, 전동릴을 들고 왔는데 케이블을 안 들고 왔네요. <laughs> 참, 수심을 볼 수가 없네.
오늘은 낚시에 전념하라는 신의 계시.
네. 아, 그런가? 아하하하. 전화기를 안 들고 왔습니다. 전화기를 왜 안 들고 왔을까? 좀 크게 들리진 않네요. 괜찮죠? 지금 수심은 60m 권이고요. 60m 잘 돼야 될 텐데요.
네, 어찌나 이쁠까요, 바다가.
이거는 구명조끼가 이렇게 생긴 겁니까?
아니요.
아니, 겁나 멋져요.
이렇게 입은 거예요.
와.
저러면 안 된다.
아니, 근데 겁나 멋진데요. 아주 고수의 세 분 다 그러면 도민이십니까?
아, 아니요. 저희가 1년 살러 왔다가 지금 3년째 둘이 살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두 분 부부시?
네.
아.
딸내미가.
아, 따님이에요?
네.
오.
가끔 놀러 와서 같이 낚시해요.
아. 야, 이 가족이 오니까 엄청 보기 좋네. 원래 부모랑 잘 안 다니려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안 그래요.
지금 내리면 안 된다니까.
<laughs>
왜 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는데 열심히 안 해요.
가족분들이 오셨습니다. 엄마, 아빠, 따님 이렇게 세 분이서 왔는데 보기가 너무 좋아요. 라이트 집어등이 불이 켜졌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세븐호에서는 이벤트를 참 많이 합니다. 네, 지금은 첫 한치 히트에 요질이 3봉을 줍니다.
뭐가 올라올까요? <laughs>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그래요? 아, 네. 잘 가.
오징어는 몸통 길이 15cm 미만은 1년 연중 무조건 방생입니다.
아, 맞아요. 처음 알았습니다.
기억하세요.
심하이 땡 끝났습니다. 구치님이세요. 아, 첫수했어요. 아, 축하로 왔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첫수 사이즈. 야, 이 릴이 드랙이 다 나갔네. 아, 오징어입니다. 또 오징어입니다. 이건 사이즈 돼요? 네. 아, 그래. 오징어예요. 아, 제기랄. 사이즈가 7알입니다. 아, 이렇게 한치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이건 사이즈가 조금씩 있어요. 우와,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한 마리 넣어줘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치 제일 큰 거 올라왔습니다. 지금 잡은 것 중에.
몇 마리 잡으셨어요?
저요? 아, 뭐, 똑같죠, 뭐. 바보 똑같, 5마리.
5마리?
몇 마리 했어요?
<laughs> 저도 그 정도세요.
아,
뭐? 5마리 잡았다고?
7마리가 지금 1등 아닙니까, 뭐?
아니요, 여기 잡은 사람이
아, 그래요? 막 파란색 몇 메다, 뭐 머릿속 계속 외워도 까먹더라고요.
까먹어요.
예, 이거 보십시오. 적어놨습니다. 10m 파랑, 20m 보라, 30m 주황, 40m 노랑.
아이고, 안 적으면은 까먹어요, 까먹어.
이거 들고 가볼까요? <laughs> 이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거 좋은 방법이네. 너무 많다. 이 고민이 된다. 코카콜라? 비타파워 먹자. 찹쌀성과 하나. 고지 살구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야, 배에 과일이 있기가 참 힘든데. 네, 수심 제가 계산해서 불러드릴게요. 핑크색이 지나갔고, 그 다음에 녹색. 오징어입니다. 어쩐지 궁금하더라. 30m네. 30에 오징어 땡. <laughs>
오, 뭐야, 뭐야.
아, 야리가 나왔어요. 몇 미터입니까?
20m.
20m, 20m 갑시다. 20m. <laughs> 자, 얼마 못 잡았지만 그래도 같이 먹는 거니까 두 마리 갖다 드려야겠다. 일거리 갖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참을 해주실 것 같은데 이거 뭐 해주시는 거예요? 라면?
회 뜨고 라면.
오, 우와, 감사합니다.
할 게 없어.
야리가 좀 전에 한 마리 올라. <laughs> 아, 따래 사이즈 좋습니다. 이 카펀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간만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몇 미터에 오셨어요?
23이요.
23. 감사합니다. 아, 저 때문에 잡았네요. 아, 아유, 잘 먹겠습니다.
나이스.
와, 한치입니다.
이렇게 당겨가지고 앉으셔.
한치 먹물 라면에. 와, 맛있겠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뭐 20.5만 넘으면 무료 승선권입니다. 좋아요.
1번 연예인같이 생긴 따님 20.5 나왔어요.
아, 따님이 잡은 거구나.
저 남성분들 큰 거 잡아도 이쁜 따님한테 양보해주세요.
갑자기 할멈이 뚝 떨어지네요.
<laughs> 네, 아직 있어요. 다행입니다. 네, 보내줄게요, 오징어는. 이거 왜 안 누르셨습니까?
안 누른 게 아니고 못 잡은 거야, 열심히.
그 뒤로요? 그 뒤로? 한 마리도? 정신 건강에 안 좋아요, 요새 한치. 아, 안 나오네요. <laughs>
채비 올려보십시오.
이동하나 봅니다.
솔직히 갈 데는 없습니다.
네.
그래도 한번 이동 한번 해볼게요.
저만 타면 배 조항이 안 좋아집니다. 큰일 났습니다.
배에서 내 만나지 마소.
보이콧 당하는 거 아니면 맨날.
내만 타면 고기가 없어.
마이크도 이제 배터리가 다 됐구나. 입질이다. 입질입니다. 자, 입질 왔습니다. 입질알이었습니다. 입질알. 시간이 지금 3시네요. 1시간 남았습니다. 모르잖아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또 어떻게 될지.
바보낚시.
네, 오늘은 나폴리호입니다. 신창항으로 이항을 하셨고, 오늘은 다잡아 낚시를 나갈 거예요. 갈치, 그 다음에 전갱이, 그 다음에 고등어, 한치도 잡을 겁니다. 준비물 오늘 뭐 챙겨가냐면 메탈 쫙 챙겨갔고요. 160부터 60까지 챙겨갔고요. 한치 낚시도 할 거기 때문에 에기만 조금씩 들고 와봤습니다. 전갱이 같은 거 잡을 때는 이런 가위가 큰 게 있어야 됩니다. 요거 플라이어 단단한 걸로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손맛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꼽다가 암 걸린 줄 알았어요. 스플링 이거 비싸더라고요. 위더스 매니저님이 회원분들 채비도 다 해주십니다. <laughs> 스플링 링으로 이렇게 체결을 하는구나. 집에서 해오시는 게 정신상 좋아요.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도착했고, 지금 여기는 신창 앞바다. 오늘은 위더스 카페 매니저님이랑 동출 나왔습니다. 카페 분들이 한 7분 정도 되고요. 오늘은 다 잡아 낚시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일단 한쪽은 한치 채비를 할 거고요. 한쪽은 메탈로 일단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 벌써 잡았습니다, 형님. 자, 제주도 대전갱입니다. 좋은데요? 와, 맛있겠다. 그러면 이게 전동이면 전동을 살짝 돌아가게 해놓고 그냥 제끼만 하면 되네요.
전동은 한 5 정도, 한 5에서 6 맞추면 되겠다.
네.
이렇게.
네, 한번 딱 흔들어 봤는데 아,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 이거 앉아서 해도 되겠다, 이거는. 앉아서 해도 되죠? 앉아서 하니까 편하다.
딱 보니까 텄다.
남자는 전동이지. 아이, 진짜. 제 분량이 없어서 남의 고기 구경하러 왔습니다.
갈치 같대.
갈치.
떨어졌나 봐요.
아, 낚였습니다. 아, 맛있겠어. 오늘도 쌈.
이 배에서 삼겹살 이거는 반칙입니다. 예. 너무 맛있어서 배에서 먹고 다 때려도 돼요.
아, 좋다. 와, 저 김칫국.
제주 맛집이야?
아, 좋아요, 좋아요.
인정, 인정.
아, 한치 잡았고, 이거 넣자. 한치 넣자, 한치.
잘 먹겠습니다. 뭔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 진짜. 선생님, 잠깐만요. 게시다, 게시. 왔습니까?
왔어.
왔네. 야, 이거 뭐 아무것도 안 해야 잡힌다.
오징어.
아니요, 한치. 아, 좋아요. 우와, 사이즈 봐. 우와. 우와. 아까랑 비슷한 거 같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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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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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있어? 갔어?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갔어, 갔어. 고등어. 아니요. 아니에요. 뭘까요?
몰라. 에이, 진짜네.
뭐, 고등어, 와.
50일 전갱이 나온대.
오케이, 다시 내려야지. 이게 액션 속도가 이렇게 하면 돼요. 이 정도. 야, 가자! 오오오. 좋다. 우와, 이거 뭐고, 이거?
오!
오, 사이즈 좋다. 오.
저기서 와, 방우야! 오!
유리.
어떻게? 줄 풀어, 줄을 풀래, 줄 풀래.
미치겠다. 고기도 날라가고. 와, 녹아보네요. 줄이. 야, 금방 고등어드나? 왔습니다. 너무 빨리 올려. 몇 미터인지 못 봤어. 야, 메탈 바꾸니까 바로 무네. 오, 한치다. 오.
스틱 좋아?
아니. 나 스틱 할 줄 몰라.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다. 나도 왔다.
오, 왔어, 왔어. 뭐야? 갈치 왔어.
매퉁이 아이가.
뭘로?
아, 그럼 다 잡는 건데. 오, 멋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뭐야, 뭐야. 고등어다. 와, 딱 크다. 몇 미터 왔습니까?
11m요.
11m 고등어. 아, 하하.
어허.
하하. 오징어. 입니다, 이렇게. 네.
아니.
우와, 내 앞으로 왔어요.
지금 연속이야, 연속. 세 마리, 네 마리째야.
나 지금 메탈로 바꾸려고. <laughs> 지금 잡아갖고 바로 해 뜹니다. 와, 많이 나오네.
쓰리거리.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쓰리거리 나와, 쓰리거리. 세 자리면 세 자리, 오늘.
오징어 세 자리, 세 자리.
오징어 세 자리.
세 자리.
오늘 비결은 스틱입니다, 스틱. 아이, 안 빠지노. 이타메탈 채비 직결에다가 저렇게. 와. 자, 오늘은 고등어 회입니다. 고등어 회.
대전갱이 회가 너무 맛있습니다.
고등어 회랑 비빔면 식사십시오.
너무.
와, 니가 다 잡은 거야. 오, 나 전멸인데.
아, 이제 입항하고 있습니다. 잡은 게 없어요. 한치 3마리, 오징어 2마리, 고등어 1마리 선물 받았고요. 영상 오늘 분량이 너무 안 나왔네요. 오늘 근데 한 분이 오징어 스틱을 달아서 오징어를 잡으셨는데 거의 100수 정도 하셨습니다. 저희는 뭐 다른 사람들은 한 10마리 정도 마무리가 됐는데 혼자 아도 치셨어요. 정말 낚시 잘하시더라고요. 인타메탈 다단 채비에 다 스틱을 달아가지고 하셨어요. 오늘 낚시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4시 반 정도 됐는데 바로 보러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초합니다 오늘.
스티로폴 하나 주세요.
예, 고등어 한 마리 있고요. 한치가 왜 일로 빠졌노?
내가 넣어놓은 거야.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 한치가 어디서 났나 했네.
난 물고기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어디?
참돔 말고는.
나 낚시가 내랑 안 맞는 것 같아.
어, 그건 그렇더라.
<laughs> 낚시가 안 맞는 것 같아.
그래, 그건 그렇더라.
아, 다음 주는 어느 배를 부시러 가지? <laughs> 아니, 야, 초가 좋은 쪽이.
너는 못할 때 미리 얘기해라, 나한테. 알았지? 깜짝 안 사람은 타.
왜?
잘해.
잘하는 건 상관없어. 내가 알아서 다 부실 수 있어. <laughs> 누가 이렇게 잡았대? 고기.
꼬리는 잘 잡어.
오빠는 꼬리 잘 잡아.
두 마리 얻었습니다. 아이고, 엄마. 배 3번 탄 거 한꺼번에 모아서 주면 되겠다.
오늘은 고기가 여러 가지입니다. 고등어 들어가고 고등어 머리를 땄어요. 갈치. 네, 구독자 이벤트 19화 참여 방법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바보라는 단어 포함해서 댓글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돼요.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와.
<laughs>